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민연금을 받으실 분들, 특히 부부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국민연금은 개인의 노후를 지켜주는 안전망이지만 부부가 함께 받을 경우에는 알아두기만 해도 매달 수십만 원 차이가 나는 전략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연금을 더 많이, 더 오래, 더 똑똑하게 받을 수 있는 비밀 전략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부부가 함께 받는 국민연금, 제대로 알면 매달 삼십만 원 이상 더 받을 수 있다. 이 말이 과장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잠깐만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먼저 부부가 함께 국민연금을 받게 될 경우 어떤 구조로 지급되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개인 단위로 가입하고 납부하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가 각각의 가입기간과 납입액에 따라 개별적으로 산정됩니다. 즉, 남편이 삼십 년, 아내가 이십 년을 납입했다면 각자의 가입기간과 평균 소득월액을 기준으로 연금액이 계산되죠. 이때 중요한 점은 둘 중 한 명의 가입기간이 짧더라도 배우자가 오래 납부했으면 부부 합산으로 전체 가계의 연금액은 크게 늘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에는 부양가족 연금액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연금을 받는 사람이 배우자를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면 매달 일정 금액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배우자를 부양가족으로 등록할 경우 약 이만 칠천 원 정도가 매달 더 붙습니다. 이만 칠천 원이면 작은 돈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매달 이만 칠천 원씩 십이 개월로 이십 년을 계산해보면 약 육백오십만 원 이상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단, 이 제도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배우자의 연령이나 소득 요건을 충족해야 하니 신청 전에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중복급여 조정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먼저 사망하고 아내가 유족연금을 받게 되는 경우 아내가 이미 본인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면 둘 중 하나만 전액 받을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본인 연금, 유족연금의 일부만 받을 수 있는데 이때 어느 쪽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느냐에 따라 매달 수령액이 달라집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본인의 연금을 조금 포기하고 유족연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는 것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미리 본인 예상연금액과 배우자의 예상연금액을 비교해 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부부가 함께 국민연금을 받을 때 가장 강력한 전략 중 하나는 수령 시점 조정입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적으로 만 육십삼 세부터 수령이 가능하지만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일 년당 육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반대로 연기 수령을 선택하면 일 년당 칠 점 이 퍼센트씩 증액됩니다. 여기서 전략은 소득이 많은 쪽은 연기를 하고 소득이 적은 쪽은 조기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한쪽의 연금은 빨리 받으면서도 다른 한쪽은 더 큰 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게 되죠. 특히 부부 모두가 연금 생활을 시작하면 세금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 소득이 높은 배우자의 연금을 최대 오 년까지 연기하여 세금을 절약하고 연금액을 키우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국민연금은 평생 지급되는 제도이기 때문에 본인과 배우자의 건강 상태, 가족력, 기대 수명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남편 쪽이 건강에 자신이 있다면 연기를 통해 연금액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유리할 수 있고, 반대로 건강에 불안이 있다면 조기 수령으로 일찍부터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계산기를 활용해 여러 시나리오를 비교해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남편 A씨 육십삼 세, 아내 B씨 육십 세 부부가 있습니다. A씨는 삼십오 년 납입, B씨는 이십 년 납입을 했고 두 사람 모두 연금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모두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매달 합산 약 백사십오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지만 남편이 연기를 선택하고 아내가 조기 수령을 하면 남편의 연금은 오 년 후 약 이십 퍼센트 인상, 부부 합산 수령액은 장기적으로 월 백칠십만 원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이처럼 단순히 빨리 받는다보다 전략적으로 나눠받기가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양가족 연금액을 꼭 신청한다. 중복급여 조정 규칙을 미리 파악한다. 수령 시점을 부부 각각 다르게 조정해 세금과 연금액을 동시에 최적화한다. 건강, 기대 수명까지 고려해 장기 전략을 세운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부부가 함께 받는 국민연금에서 매달 수십만 원 이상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연금은 단순히 국가가 주는 돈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전략적으로 챙겨야 할 자산입니다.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노후, 조금만 더 신경 쓰면 평생 동안 수천만 원의 차이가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